안녕하세요. 네, 믿고 보고 믿고 찾는 채널 김상순TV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 백다섯 번째입니다. 어, 장요샤와 시진핑의 쿠데타 전쟁, 도대체 이거 뭐 도대체 누가 먼저 쳤을까요? 예, 여러 가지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일단은, 어, 베이징은 뭐 붉은 폭풍, 예, 공산당끼리 내부에서 거의 내전 수준에 이를 정도로 쿠데타 전쟁이 일어났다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내용을 좀 더 살펴볼 건데요. 어, 이 뭐 군부 최상위 지휘관이 동시에 이제는 뭐 완전히 다 끝나버렸습니다. 어, 중앙군사위원회라고 하는 데는, 어, 인민해방군의 최고, 어, 기관이죠. 여기에 일곱 명의 그 위원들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중앙군사위원회 주시, 주석은 시진핑. 네. 그런데 장요샤가 이번에 낙마됐습니다. 어, 일월 이십사일. 그리고 허웨이둥은 이미 작년에 마-, 낙마가 됐고, 어, 그리고 뭐 여기 리샹푸라든지 류전리라든지, 류전리도 이렇게 같이 요번에 일월 이십사일 날 끝났죠. 어, 그리고 묘화도 이미 허웨이둥과 같이 끝났고, 지금 장성민만 남았습니다. 장성민이 사실은 여기 이제 제이 부주석이죠. 이렇게 해서 두 명만 지금, 어, 남은 상태라서, 뭐 이렇게 그, 어, 게다가 이제 작전통이죠. 류전리 같은 경우는 작전통인데, 이 뭐 완전히 그러니까, 어, 이렇게 이제 작전통 두 사람이 완전히 사라진 거는 이건 뭐 초유의 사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. 어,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보면, 어, 뭐 장요샤 같은 경우는 뭐 홍월다이라고 하죠. 귀족 이 세대, 아버지가 이제 장종신이고, 시중신은, 어, 시진핑의 아버지고, 서로 간에 이제 세대를 이어가는, 그 가문 대대로 이어가는, 어, 이런 뭐 우호적인 집안이었는데, 이 장유샤가 이번에 숙청이 됐습니다. 실제로 그 실전 경험이 남아있는 마지막 현역 실세다, 이렇게 볼 수가 있, 있겠고요. 전통적인 또 군부 내 태자당 출신이기 때문에 어, 엄청난 또 그, 어, 그 킹메이커 역할도 했었고 영향력이 대단하죠. 뭐 이런 사람과 결별한 거는 뭐 시진핑으로 보면 일단은 자기가 승리를 했을지 몰라도 결과적으로는 이건 뭐 시진핑한테 오히려 더 큰 방패막이 사라진, 그러니까 위기가 더 닥칠 수 있는 요건이 되기도 합니다.
어, 이번에 보면은, 어, 내용을 보면은, 어, 군사의 이 그 주석 책임제를 파기를 했다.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, 당의 집권에 대한 기반도 저해했다. 즉, 어, 장요샤가 반란군이다. 이런 얘기를 이제 합니다. 그래서 정치적, 어, 문제임을, 어, 분명히 드러났고, 이건 뭐 부, 대부분이 다 부패로 끝나잖아요. 근데 부패가 아니라 정치적인, 어, 통상적인 부패 혐의와 달리 정치적인 문제로 언급이 됐다는 거. 그리고 시진핑에게 정면으로 맞섰다. 이런 내용들이 지금, 어, 해방군보, 어, 여기에 암시되어 있습니다. 인민해방군의 그 대표적인, 어, 그, 그 신문이라고 볼 수 있죠. 여기 이렇게 암시되어 있는 걸 보면 이건 완전히 정치적인 문제다. 근데 이전에는 대부분이 어땠습니까? 부패 혐의로 다, 예, 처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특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, 자, 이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경우는 친중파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요. 이, 이곳에서, 어, 시진핑 쪽의 그 입장을 대변하는 이런 얘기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뭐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장유샤가 미국의 중국의 핵무기 프로그램 및 미사일 배치 관련 기밀을 넘겼다. 뭐 이런 의혹을 제기했는데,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그 장유샤까지 수사가 확대됐다. 예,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예, 이거는 거의 신빙성이 없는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. 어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 뭐 이런 데가 이미 그 중공한테 넘어가 있다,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왜 그러면 이제 간첩설이 의심스러우냐면, 뭐 이게 이제 진짜는 이제 매국노로 찍어서 이거를 완전히 그 낙마시키는 데 있어 정당성을 하기 위한 일종의 그 과거의 패턴도 있었던, 뭐 류샤오치가 이제 내간, 스파이죠. 예, 중국어로 내간, 어, 이 스파이 혐의를 씌우는 것과 동일하게, 예, 지금 장유샤를 그렇게, 어, 간첩설로 뒤집어 씌우는데, 이건 가능성이 거의 없죠. 예, 정치적 공작일 가능성이 높다. 어, 두 번째는 이제 뭐 그러면 뭐냐면 누가 서로 쿠데타를 벌였느냐 뭐 이런 문제가 이제 제기가 되고 있는데, 전문가들 사이에 그 서로 간에 하여튼 그 단둘이 만나서도 격렬한 항의가 있었다. 어, 요점은 뭐냐면 장유샤나 류, 류전리 같은 경우는 예, 그 월전방, 그러니까 베트남하고 전쟁을 해봤던 현역으로서는 이 전투 경험이 있는 그런 장군들인데, 시진핑이 그 당과 군을 뭐 망치고 있다, 이렇게 이제 그, 어, 결국은, 어, 둘 간에 그 다툼이 있었다. 이게 결국은 나중에, 어, 둘 간에 이제 그 싸움의 발단이 되는 뭐 이런 걸로 또 전문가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루머 중에 하나인데 아직 확실한 건 아니, 아닙니다만, 이게 중난하이가 여기 있으면 징시빙관이라고 하는, 여기는 이제 경서호텔이죠. 경서호텔에서 주로 거의 중요한 회의를 합니다. 일, 예, 호텔 이름이 있지만 실제로 일반인들은 못 들어가고, 여기에 예, 그 공산당이나 정부의 관료들 중요한 회의를 여기서 주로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삼중전에 사중전에 뭐 이런 데가 여기서 하는데, 어, 일월 십팔일부터 십구일 사이에 여기서 이제 그 시진핑을 체포하는, 어, 쿠데타 모의가 있었다. 아, 그런데 두 시간 전에, 두 시간 전에 내부 고발로 인해서 결국 이게 발각이 됐고, 그리고 시진핑의 이게 오타입니다. 예, 역습, 시진핑의 역습으로 장요샤와 류전리가 전원이 예, 결국 그 체포되고 말았다. 이게 두, 두 시간 전에 유출됐다. 이런 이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고, 어, 장요샤를 비롯한 나머지 아내, 자녀, 비서, 운전기사, 뭐, 그리고 그를 따르는 장성들 열일곱 명, 열일곱 명까지 이렇게 상장, 소장, 어, 중장, 이렇게 그 열일곱 명까지 돼서 가족 연좌제까지 걸려서 모두 지금, 어, 잡혀갔다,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 그 가족들은 안 건드리는 게 공산당의 불문율인데, 시진핑은 뭐, 어, 그 여러 가지 불문율을 뭐 계속해서 깨고 있습니다. 아, 자기 권력 유지를 위해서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진핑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암살 공포를 인해서 매일 잠자리도 바꾸고 뭐 이것저것 이제 돌아다니면서, 어, 숨어서 지내왔었던 거죠. 그런데 이제는 이제 계속 숙청에 숙청, 군권 전쟁으로, 어, 이렇게 서로 간의 불신임으로 가고 있습니다. 결국 시진핑의 그 일 인 독재에 대한 그, 그 자기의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이 일은 계속될 걸로 보여지죠. 아, 그런데 지금 보면은 뭐 이 그림에서, 이 화면에서 딱 보입니다만, 중앙군사위원회 산하의 다섯 개 전구가 이제 뭐 거의 마비 상태입니다. 왜냐하면 지휘부가 마비가 됐죠. 류전리가 연-, 연합참모부의 참모장인데 이 기능이 마비가 돼버렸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제일, 어, 중앙군사위 부주석이 잡혀갔기 때문에 장교들이나 장군들이 뭐 일을 안 하죠. 뭐 소위 탕핑, 누워있기, 그냥 뭐 관료주의, 행정주의 이걸로 그냥 남아있는 거죠. 게다가 이제 실전 경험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장요샤와 류전리가 마지막 실전 경험자들이거든요. 이건 이제 뭐 인민해방군은 완전히 진짜 여기 나왔던 것처럼 종이 호랑이 같은 꼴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만 해협에 대한 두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서로 다른, 하나는 대규모 침공 작전은 불가능하다. 왜냐하면 이쪽 뭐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지휘부나 이런 것들이 다 마비됐기 때문에. 그런데 또 하나는 시진핑이 위험하면 위험할수록 결국은 어, 내부의 주의를 전환시키기 위해서, 즉 이슈 전환을 위해서 대만을 어, 국지전이 아니라 대규모 어, 또 도발을 할 가능성도 더 높아 보이고 있다. 이런 이제 어, 서로 다른 의견들이 또 어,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어찌됐든 이제 그 지금 분석 시리즈를 보면 제가 계속 여러 번 뭐 어제도 생방송하고 말씀드렸습니다만, 어쨌든 이거는 시진핑이 승리한 게 아닙니다. 시진핑이 장유샤와 류전리를 가다, 가두어서 감금하기까지는 했지만, 그러나 정치적 위기는 더욱 커지고 있고, 동시에 지금 경제 붕괴 문제도 거의 지금 뭐 끝마무리까지 와 있습니다. 예. 뭐 아이엠에프의 그 끝마무리까지 어, 와 있는 그런 어, 지금 상태인데, 이거 경제 문제부터 사실은 먼저 해결해야 되는데 정치적인 위기까지도 스스로가 자초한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 혼자 독점하려고. 결국 이 붉은 달과 이제 민심의 위반, 이렇게 이제 보이는 이, 이런 얘기들이 어, 떠돌고 있는데, 실제로 작년에 계속해서 중국 전역에서 붉은 달이 계속 뭐 보인다 뭐 이런 그, 어, 정말 blood moon이 계속 나왔었거든요. 물론 이거는 이제 뭐 자연 현상에 불과합니다만, 아, 그러나 이제 뭐 옛날부터 이게 뭐 전통적으로 어, 이런 게 나오면 결국 이제 망한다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 불길한 징조가 계속 나타나고 있었다. 그래서 화제가 많이 되어 왔었는데, 지금 현재 이제 그런 분위기까지 와 있습니다. 이 사회가 그만큼 민심이 군심과 당심 및 민심이 동요하고 있다. 이게 이제 포인트죠. 결론은 뭐냐? 판도라의 상자는 열렸다. 예. 장유샤의 제거가 시진핑 권력의 완성이 아니다는 거죠. 네. 체제 붕괴를 알리는 가속 페달이다. 제가 이제 그 어제 생방송에서도 이건 뇌관에 에, 그 심지에 불을 붙여서 뇌관으로 향하고 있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, 어, 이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다. 누구도 안전하지 않고 내부로부터 지금 무너지고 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아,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정치적인 위기에 경제적인 붕괴까지 이게 어, 퍼펙트 스톰이 온다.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계속해서 어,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을 이제 분석을 앞으로 어, 해 나갈 건데요. 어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예, 지금 이제 어, 많은 얘기들이 이제 오가고 있는데, 어쨌든 하나, 하나하나씩 단계별로 팩트 체크로 이렇게 짧게 어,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로 계속해서 새로운 얘기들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그 복잡하실 텐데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올려주시고요. 예, 믿고 보고 믿고 찾는 김상순TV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 계속 주목해 주시고, 예, 편집 후원에 참여해 주시는 모든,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